안녕하세요. 강사 선연숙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내용은 동영상 컷 편집과 pan and zoom 기능입니다. 동영상 컷 편집은 불필요한 영상을 삭제하거나 분할 또는 영상의 일부분을 복제, 이동할 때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팬과 줌 기능 중에 팬 기능은 영상을 상하 좌우 이동함으로써 밋밋할 수 있는 영상에 생동감을 넣어줄 수 있고요. 줌 기능은 영상을 점점 확대하거나 축소함으로써 영상을 보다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동영상 샘플 영상을 가지고 우리가 직접 컷 편집과 pan and zoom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한 영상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영상을 보시면 영상의 앞부분과 끝부분에 필요 없는 영상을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17초가량의 영상이고요. 빨간 선 재생 헤드를 앞부분에 지나가는 여자 영상을 삭제하려면 먼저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클립을 터치, 상단 위쪽에 가위 모양 아이콘 트림 분할을 눌러서 playhead의 왼쪽 트림을 눌러서 삭제하겠습니다. 역시 끝부분도 아이와 아빠가 지나가는 영상 앞부분에다가 처음 시작 위치에 두시고요. 트림 분할 가셔서 playhead의 오른쪽 트림을 눌러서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2초가량의 영상이 남았는데요. 이 영상을 4개의 영상으로 분할을 한 뒤 각각의 분할된 영상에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헤드를 3초, 3초 정도 지점에 위치해 주고요. 트림 분할에 분할, playhead에서 분할 눌러주시고요. 재생헤드를 6초 되는 위치에 두시고 역시 분할하겠습니다. 9초 위치에 두시고요. 역시 playhead에서 분할, 이렇게 영상을 4개 영상으로 나눠 놨습니다. 첫 번째 영상 클립에서는 첫 번째 커플의 영상을 좀 더 확대해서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을 터치하시고 pan and zoom 기능에 가셔서 시작과 끝 위치의 영상을 크게 확대를 할 거예요. 그래서 동기화, 부등호 표시를 활성화 시켜 주신 다음에 미리 보기 화면 창에서 두 손가락을 벌려서 확대해서 이동시켜 주십시오.
확인하신 다음에 재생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커플의 확대된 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 클립에서는 두 번째 커플을 점점 크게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을 터치하신 다음에 Pan and Zoom 기능에 가셔서 시작 위치는 그대로 두시고 끝 위치를 터치하신 다음에 화면에서 확대시켜 이동시켜 주십시오. 확인 눌러서 재생을 해서 보면 두 번째 커플이 점점 확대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클립은 화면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Pan and Zoom 기능 가셔서 시작 위치에서는 첫 번째 커플을 화면에 위치시켜 주시고 끝 위치에서는 마지막 세 번째 커플을 이동시켜 주십시오. 확대 이동. 네, 재생을 해서 보시면
She love me, she don't do nothing but kiss and hug me.
카메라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긴 것처럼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커플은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위치에서는 세 번째 커플을 위치시켜 주시고 끝 위치에서는 첫 번째 커플의 영상을 이동시켜 주시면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영상을 같이 재생을 한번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she love me, she don't do nothing but kiss and hug me, my baby.
이렇게 고정된 카메라에서 찍은 영상 같지 않게 카메라가 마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겼다가 다시 왼쪽으로 이동시킨 것처럼 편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No, she love me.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동영상 컷 편집과 Zoom and Pan 기능을 이용하여 좀 더 생동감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